금수저분들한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흙수저의 뭔가 대변인으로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은, 흙수저가 들었을 때 금수저가 말하, 말하는 것 중에 나는 그런 거 상관없어, 그게 뭐가 중요해, 우리 둘만 좋으면 되지, 약간 이런 말 있잖아. 앞으로 남자를 만나도 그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
음,
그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진지하게 사, 뭐 교제를 하다 보면은 너희 집안은 엄청 뭐 잘 살고 이런 분위기에 대화가 오고 할 수 있잖아.
음,
그러면은 그게 뭐가 중요한데? 어, 우리 둘이 좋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당연히 너, 너는 그렇게 나오잖아.
아, 아, 그렇게 말하고. 네.
근데 금수저들이 이걸 몰라.
여보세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늘 여성분들이 다 밝으시네.
여보세요?
어, 어디 살아요?
네. 저 대구, 대구 살아요.
대구? 어디?
저 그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수성구 그 범어네 거리 있는데.
어. 대구에서 제일 비싼 데가 거긴데.
아, 진짜요? 아, 이건 뭐 엄마 아빠가 뭐 감사하게 마련해 주신 곳이라.
아, 혼자 살아요?
어, 아니요, 아니요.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데, 어, 어, 같이 살아요. 같이 사는데 집이 또 한 개 더 있어요, 범어동에.
어째서?
그래서 이제 아빠는, 아빠는 이제 가끔씩 여기서도 있다가 저기서도 있다가 엄마 이런 거 말해도 되나?
어.
어쨌든 그래서 뭐, 그냥, 그, 아니요, 다른 아파트예요.
같은 아파트에 집이 두 채라는 건가?
그 범어네 거리에 있는.
둘 다 범어네거리에 있는데 아파트는 다른 아파트다?
네네. 그냥 쉬고 싶을 때 뭐 저기서 쉬고 여기서 쉬고 이렇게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음, 대구 아파트 보통 한 비싸다 해봐야 사, 오억인데 십억이야 거기가.
음, 어.
제일 싼 게 구억 얼마일걸? 팔억, 구억.
아, 진짜요? 어, 저 모르, 전 진짜 부동산 이런 거 몰라가지고.
음,
근데 이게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남자를 만날 때.
맞아.
음, 안 좋아요.
감당을 하기가 좀 힘들지.
어, 네.
집이 몇 평이에요?
집이 육십 평대?
둘 다? 두 채 다?
아니요, 한 평은 좀 작은 평수.
그럼 십억 넘겠는데? 한 십삼억 넘겠는데 그러면?
<laughs>
연애, 연애, 연애 하고 있어요 지금?
음, 그래요. 아니요, 안 하고 있어요. <laughs> 어, 제가 사월달, 아, 사월이 아니라 한 삼월달부터 김달님 방송을 봤거든요.
왜, 왜, 왜? 네.
근데 사월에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더더욱 열심히 이제 방송을 챙겨 보고 나서 이제 김달님이 맨날 이제 헤어지고 뭐 더 좋은 사람 있으면 딴 사람도 많이 만나보고 막 이렇게 말씀 많이 해주시잖아요.
음, 음.
근데 만날 때마다 저는 남자들이 다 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어떤 점이?
그래서 음, 어떤 사례가, 있- 어떤 예시가 있었냐면, 저도 막 길 가다가 번호도 많이, 많이는 아니지만 몇 번 까여봐서 <laughs> 번호, 번호도 뭐 줘서 연락도 해봤는데, 좀 일회성 만남 같은 경우가 너무 많았고,
음. 상대방이 그걸 원한다는 느낌이야?
아니, 제가 마음이 안 가더라고요. 그 오빠들, 그 남자들한테.
아, 음, 음, 음,
그리고 또 막 어떤 남자는 또 제가 막 이런데 저는 솔직히 집이 뭐 어디 살고 막 이런 거는 전혀 신경을 안 쓰는데 오히려 이게 좀 나이대가 있는 남자들은 차로 이제 여자 집 앞에 데려다 주고 이러잖아요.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럴 때 막 뭐 부모님 직업이 뭐야? 뭐 이런 거를 묻는다거나.
음,
너는 뭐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뭐 재산 어떡할 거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사귀지도 않는데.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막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세상에 정상적인 남자가 과연 있을까? 싶어가지고.
아, 아, 근데 금수저로 살면은 무슨 느낌이야?
음. 어, 저는 제가 금수저라고 생각 안 해요.
다 그렇더라.
어, 금수저라 생각 안 해요. 어, 어제, 아, 어제란다. 이번 주 월요일에도 그 진짜 부자 있었잖아요.
음.
스물세 살.
아, 맞아, 맞아.
아, 진짜 그거 듣자마자 너무 막, 아, 진짜 세상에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한 가지 간파했는데 잠깐만 들어봐봐.
음.
저는 금수저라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이번 주 월요일에도 부자 있었잖아요.
이번 주 월요일에도, 이번 주 월요일에도.
그러면 나도 포함하는 건데 말은 이게 다 금수저가 똑같은 패턴이야. 씨부레. 아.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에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금수저가 아니라고 생각하면은 이번 주 월요일에 그 사람 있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번 주 월요일에도 그 금수저 있었잖아요. 그 말은 지도 금수저인 걸 안다는 거야. 맞잖아.
아, 아닌데.
아이, 뭐 아니야. 지금 은연중에 나왔구만.
아니, 그냥 밥 먹고 고민 없이 살면 뭐 다 똑같은 거 아닌가.
응.
금수도 진짜 아니에요.
응 아니야. 응 뭐가 아니야.
근데 뭐 나도 부자, 그분도 부자, 둘 다 부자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인정할 건 인정하자. 너는 네가 이쁘다고 생각을 해?
저요? 저는 어, 못생겼다고는 생각을 안 하는데 지금 얼굴에 만족은 해요.
어.
뭐 여기서 더 이뻐질 아니요.
어. 수가 없다.
아니 충분히 더 이뻐질 수 있죠. 충분히 더 이뻐질 수 있는데
음. 해봤자 지금보단 이쁘지 않을 거다.
아, 아니죠. 지금보다 하면 돈 들이면 더 이쁘겠죠, 당연히.
난 돈이 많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엄마 아빠가 이제 그런 거 못 고치게 해요.
아, 난 자연미인이다.
그리고 저 궁금한 거 있어요, 김달님.
어, 물어봐봐.
제가 사월 달에 남자친구랑 헤어졌는데 그때 남자친구가
음. 음.
A few moments later.
그게 너는 모르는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모르는 걸 네가 아직 모르는 것 같아.
음,
그게 진짜 중요한 거야. 이거는 내, 아, 이거는 내가 이 얘기까지는 솔직히 할 필요가 없는데 니를 위해서 하는 얘기다.
네. 뭐예요?
솔직하게 그 돈이 많은 사람들보다 돈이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잖아.
음,
비율적으로 보면은.
그쵸.
그러면은 평범한 가정에서 자란 사람들은 그런 환경을 이해를 못 하듯이 너도 너는 그냥 상관없다? 나는 상관없어. 그, 그게 금수저분들한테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가 흙수저의 뭔가 대변인으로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은 흙수저가 들었을 때 금수저가 말하, 말하는 것 중에 나는 그런 건 상관없어. 그게 뭐가 중요해. 우리 둘만 좋으면 되지. 약간 이런 말 있잖아. 앞으로 남자를 만나도 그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
음,
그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 이게 흙수저의 자격지심이야, 이거는.
아,
진짜로.
평범하다고 말하지 말라고요?
아니, 평범하다고 말하지 말라가 아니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다 보면 진지하게 사, 뭐 교제를 하다 보면은 너희 집안은 엄청 뭐 잘 살고 이런 분위기에 대화가 오고 갈 수 있잖아.
음,
그러면은 그게 뭐가 중요한데? 어, 우리 둘이 좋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당연히 너, 너는 그렇게 나오잖아.
아, 아, 그렇게 말하고. 네.
근데 금수저들이 이걸 몰라. 흙수저들의 자격지심이 그게 있다니까. 그렇게 다가가는 건 제대로 된 접근 방식이 아니라는 거야.
어, 어, 음,
그게 왜? 당연히 나도 알지. 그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건. 근데 현실은 그게 아니라는 걸 알잖아. 근데 나는 그렇게 흑수저나 아니면 평범한 사람들이 바라는 그런 거는 뭐냐면은 그게 왜라는 대답이 아니라 나와 너는 되게 현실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미래를 그려나가야 될지 그런 것도 생각하면서 조금 더 진지하게 만나고 싶은데 그냥 대수롭지 않게 되면 되고 말면 말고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인다니까. 그게 왜는 절대 해서는 안 된 말이야.
어.
흙수저나 아 금수저가 흙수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남자를 안 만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다, 다 그런 삶을 부러워는 할 거야. 그만의 세계가 있는 거야. 진짜 그 사세가 있는 거야. 그들만이 사는 세계가 있어.
다 똑같이 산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생각을 고칠게요. 음.
아니, 그건 네가 고칠 부분은 아니야. 이거는 네가 뭐 그렇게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나도 예전에는 금수저가 막 시기 질투로 가득 찼었는데 요즘에는 그 그렇게 평생 살아왔는데 그게 당연한 거라고 느끼는 건 네가 맞는 거야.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고칠 수도 없고 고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얘기하는 거는 네가 이제 너무 그런 사람들한테 많이 데이고 하니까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하면 되지 않나.
근데
어.
그 말 끊어서 죄송한데 제가 이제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가 아니라, 그러니까 금수저도 아니지만 어쨌든 부모님이 이제 자수성가 해가면서 한 거라 저는 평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자랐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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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래, 그래. 음, 그럴 수 있지.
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 근데. 원래 태생부터가 금수저인 사람은 없어. 맞잖아. 다 노력을 해서 그 자리까지 올라간 거고.
음,
근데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올라와 있는 위치만 보지, 어떻게 그까지 올라왔는지는 절대 생각하지 않아.
음.
그거는 솔직히 우리나라가 조금 그런 부분이 있지. 그러니까 너도 좀 약간 사람 보는 눈을 조금 길러봐.
어, 다들 저보고 사람 보는 눈이 없대요. 아, 어떡해.
경험하다 보면 더 되는 거야. 그리고 그 이것도 진짜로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네.
금수저를 물고 있는 자녀 있잖아. 그러니까 너 너처럼 그러니까 부모님 세대 말고 이십 대 금수저인 사람들 있잖아.
음, 네.
그런 친구들을 보면은 약간 뭔가 우리 같은 사람들 나이대에 비하면은 뭔가 훨씬 더 뭔가 밝고 되게 편하게 사는 느낌이 풍겨져.
음, 음, 음.
나, 내가 그렇게 느끼는 건 그래. 내 주변의 금수저들도 보면은 굉장히 명랑해. 막 활기차고 막 이렇게, 어, 뭔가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걱정 없이 사는 느낌이 풍겨진다 그래야 되나?
맞아요. 어,
그런, 그런 게 좀, 아, 나는 존나 부러운데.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조금 그거 할 필요도 있지.
어,
음, 굉장히 밝아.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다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해맑다고.
음, 고민 없고 밝고 여유롭고 이런 게 몸소 이렇게 느껴지니까 그래도 자격지심 심한 사람들은 그런 것도 좀 싫을 수도 있, 있어. 모든 사람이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네가 만약에 만나게 될 사람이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고 이러면은 또 연애하고 이럴 때 지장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항상 밝은 모습보다는 뭔가 진지한 이런 거 있잖아.
음, 음.
무거운 대화를 주고받을 때는 또 진지해질 필요도 있고 물론 알아서 잘 하겠지만
어,
음, 넌 알아서 잘할 거라 믿고 있지만 그래도 혹시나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감동.
음, 얘기를 한번 해봤어.
저는 제가 이 환경이, 그러니까 뭐 남자를 만나기에도 남자들한테도 제가 부담인지 또 그렇게 알게 돼서 만나고 좋다고 들이댔으면서 갑자기 떠나가는 경우도 많고.
음, 음, 음. 그거는 네 탓이 아니야. 그건 네 탓을 하지 마. 때가 있을 거야 아마. 다가오는 때가. 그러려면 근데 네가 사람 보는 눈부터 길러야 될 것 같아.
음,
그런 낌새가 느껴지면은 네가 감정이 먼저 앞서가지고 이미 이렇게 빠져버렸는데 이제 와서 이런다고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아 이번에도 내가 사람을 참 잘못 봤구나 이렇게 돼야 돼.
음, 음,
뭔 말인지 알아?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야. 다시 한번 얘기해줄게.
음,
네가 앞으로 남자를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네 번이고 계속 더 만날 거잖아. 그러면은 그때마다 어, 난 처음부터 다 얘기할 거 다 얘기했고 이해한다 그래서 만났어.
네.
뭐가 문제 되는데? 근데 내가 이때까지 다 잘해주고 마음 열만 하니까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아 내가 이번에도 사람을 참 잘못 봤구나.
음,
그게 네가 성숙해지는 거야.
음, 맞아요. 저 요즘 그렇게 해서 배우고 있어요.
어, 음, 음, 그래 그래. 잘, 음,
긍정적이라, 아, 인연이 아니었나 보다.
그래.
어, 잘 가, 이래요.
그렇지. 그게 맞는 거야.
음, 그리고 김달님한테 너무 많이 배워가지고 별로 상처 안 받고 있어요.
음, 아, 너무 고마워.
아니요, 진짜예요.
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
음. 아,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나서 좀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을 때 김달님을 통해서 많은 걸 배웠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너무 고맙고 또 여기 주로 시청하시는 분들이 상처를 많이 입으신 분들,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아, 고마워. 너도 행복했으면 좋겠어.
네, 행복해질 거예요.
이게 또, 이게 또 금수저를 하더라도 금수저는 돈에 대한 고민을 덜 할 뿐이지 다른 거에 대한 고민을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이 한다 하더라고. 옛날에 나 그때 방송 네가 봤었는지 모르겠는데 내 아는 형이 그런 얘기 했었거든.
네.
돈 때문에 돈 걱정 없이 사는 사람들은 없는 사람들이야 돈 걱정도 하면서 다른 걱정도 하니까 엄청 힘든 건데 돈이 그래도 받쳐져 있는 사람들은 돈 걱정만 안 할 뿐이지 다른 걱정들을 훨씬 더 많이 한대. 그거를 뭔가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너희 부모님도 엄청나게 고생 많으실 거야.
음,
그러니까 음, 잘 해드리고 그렇게 힘들게 자수성가하셨는데 그거를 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지 않으시려고 얼마나 또 열심히 노력하시겠냐.
맞아요. 음,
응? 음, 그래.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러니까 너도
제일 존경하는 사람 말하라 그러면 부모님이라고 할 정도로.
그래. 음.
음,
그러니까 너도 얼른 그거 자리 잡아가지고 지금도 뭐 잘하고 있지만 부모님한테 효도하고
네, 맞아요.
음, 꼭 잘 됐으면 좋겠다.
음, 잘 될 거예요.
어, 자신감 좋네.
<laughs> 그럼요.
그래. 화이팅해.
네, 김달님도 화이팅 하세요.
고마워.
네, 끊을게요.
음, 안녕.
안녕. 왕감자.
<laughs> 왕감자.